네, 봉을 잡고 걸레판에 이 봉 체결 부위를 돌려서 요게 처음에 요거를 풀어줘야 됩니다. 끝까지 밀어 넣으신 다음에 조여주시고요. 그리고 이제 걸레를 펴서 끝을 넣어주시고 이렇게 접혀져 있는 상태가 돼야 됩니다. 그래서 네, 걸레가 다 들어갔으면 요걸 평평하게 눌러주시고요. 그럼 요게 이렇게 제껴져서 이렇게 체결이 됩니다. 네, 이제 봉 길이를 조절해 주시면 되는데, 어, 요 레버를 풀어주시고, 네, 원하는 길이만큼 빼신 다음에 길이를 맞춰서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.